조호르바루에 가서 싱가포르를 구경하려고 했지만 포기하고 쿠알라룸푸르에 와서 여행을 마무리했다.
여기 개더워, 개더워. 엄청 덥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여기 살 수가 없어. 와.
매일매일 라나포트 가는 길. 난 가보지 않은 국가에 가보고 싶었다. 그래서 다음 여행지로 튀르키예에 가기로 했다. 6개월 전 항공권을 구매했지만 출발일 3개월 전에도 더 싼 항공권이 많았다. 유튜브에서 1년 전에 미리 항공권을 구매하는 것이 더 저렴하다고 들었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 말레이시아에서 두바이를 거쳐 이스탄불로 가는 여정이었다. 두바이에서 24시간 이내에 관광을 할 수 있는 layover를 이용할 수 있다고 들었다. 무료 숙박권도 제공한다고 하니 다음번에는 이 방법을 꼭 시도해보고 싶었다. 비록 내가 능력자가 아니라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다음을 위해 이 내용을 영상에 담아두기로 했다. 참고로 에미레이트 항공을 이용할 때는 항공사 페이지에서 두바이 연결 서비스를 검색해 예약하면 된다고 한다.
드디어 이스탄불에 도착했습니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다녀서 종종 실수를 하는 편이다. 쇼핑몰에서 화장실을 다녀오다가 길을 잃은 적도 있고 4층을 3층으로 잘못 알고 다녀서 사람 만날 때 헤맨 적도 있다. 나이 들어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는 건지 무의식적으로 뇌가 귀찮은 걸 회피하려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아무튼 기억해두지 않으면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난 영상에 기록해두기로 했다. 실수를 잘하는 김 부장은 꼭 챙겨서 하길 바란다.
이스탄불에 도착한 난 공항에서 ATM기를 이용해 현금을 인출하고 버스카드를 구매해 숙소까지 버스를 타고 가는 것이 내 계획이었다. 그러나 계획은 계획일 뿐 실수를 잘하는 나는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우선 현금 인출 카드부터 안 가져왔다. Travel wallet, 트래블로그 카드도 만들어 놨는데 한국에 두고 와서 지금까지 지인 카드를 이용하고 있다. ATM기 사용 시 비밀번호가 6자리인 경우 4자리 뒤에 00을 붙이면 된다. 어느 유튜버는 앞에 00을 붙이라고 하는데 이건 잘못된 정보다. 중간에 이걸 누르고 금액을 입력하면 현금이 나온다. 영수증에 퍼센트가 있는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분명 수수료는 없었다. 다음은 버스카드다. 분명 유튜브를 보고 왔는데 이상하게 버스카드 자판기가 안 보였다. 근처 버스표 파는 직원에게 물어봤는데 자기가 판다고 1200리라를 달라고 했다. 너무 비싸서 안 샀다. 공항버스를 탈 때 그냥 카드를 이용해서 타면 된다고 했다. 버스를 타고 탁심 광장까지 이동해서 숙소로 이동했는데 경사가 매우 가팔라 힘들었다. 값싼 숙소에는 이유가 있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다. 더운 여름 숙소엔 에어컨이 없었다. 저가의 숙소를 에어비앤비를 통해 구했는데 난 또 한 번 돈의 위력을 느꼈다. 그래도 난 돈에 굴복하지 않으리. 난 지금 여기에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선풍기만 있어요. 그래서 더워요.
다음날 너무 더워서 쇼핑몰로 피신했다. 이스탄불 체바이르 쇼핑몰. 찜질방피해 다른 나라로 왔는데 불가마였다. 강렬한 태양을 피하고 바람이 불면 시원했다. 4층 푸드코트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쇼핑몰 앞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사람들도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다. 집이 너무 더워서 나는 매일 아침 시원한 커피숍을 찾아다녔다. 여기는 스타벅스가 한국보다 저렴하고 다른 커피숍과 비교해 가격이나 분위기나 위치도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갈라타 다리를 구경하러 갔다가 너무 더워서 근처의 스타벅스에 갔다. 밖에 앉았는데 바다가 보이고 바람이 불어 시원했다. 그래서 난 커피숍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다. 밤이 되어 선선해지니 유람선을 타보기로 했다. 유람선 앞에 고등어 케밥으로 저녁을 때우고 유람선을 타고 보스포러스 해협을 구경했다. 일몰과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다. 유람선은 맨 뒷자리 양 끝부분이 명당자리다. 옆과 뒤쪽을 모두 볼 수 있다. 하지만 난 늦게 가서 중간에 자리를 잡았다. 그래도 바람이 시원하고 야경은 아름다웠다. 이스탄불은 유럽지구와 아시아지구로 나뉘는데 난 유럽지구 신시가지에 집을 구했다. 유럽지구나 아시아지구나 가파른 언덕이 많다. 그 경사는 정말 대단해서 매일 등산하는 기분이 든다. 마치 서울의 강남 같은 느낌이 들었다.
와, 경사가 살벌하네, 살벌해 여기.
그래도 내 집은 경사의 끝부분이어서 다행이었다. 갈라타 다리 근처 스타벅스에서 시간을 때우다 난 바다 건너 아시아 사이드에 가보고 싶었다. 그래서 다음날 갈라타 다리 근처로 가서 백종원 맛집 고등어 케밥을 먹고 난 배를 타고 아시아 지구로 갔다. 참고로 그 고등어 케밥집은 공사로 근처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 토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았다. 근처 스타벅스를 찾아갔는데 거기도 사람이 많았다. 그래서 겨우 자리를 잡고 바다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이후 일몰 시간에 맞춰 차일드파크에 갔다.
근처에 고등어 케밥을 파는데 80리라. 정말 싸고 맛있었다. 그리고 일몰 구경을 했다. 집이 너무 더워서 집에 있을 수 없어서 난 매일 더 좋은 커피숍을 찾아 구글을 검색했다. 경치 좋고 시원하고 값도 싼 그런 커피숍. 그러던 중 스타벅스 베벡을 알게 되었고 그곳에 가기로 했다. 가는 길은 너무 힘들었다. 구글 맵을 보고 버스를 타고 가는데 버스가 안 온다. 시간도 안 맞는다. 고생 끝에 스타벅스에 갔다. 사람도 많고 내가 생각하기엔 굳이 갈 필요는 없는 듯하다. 그렇게 난 더위를 피해 스타벅스를 찾아다녔다.